안녕하세요, 소휘티비의 소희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셀카봉입니다. 자, 이런 말할 것 같으면 이렇게 거치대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일 미터. 너무 기, 길죠? 아. 자, 제가 다음번에 형아 아니면 친구랑 찍을 때 이거를 꼭 쓰고 다닐 거예요. 자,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 본체에 연결하는 게 있, 있거든요. 근데 이게 건전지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근데 켜, 켜봤는데 건전지가 안 돼요. 근데 제가 본체를 열어봤는데 건전지가 있어요. 근데 약이 떨어졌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빠한테 한번 해보라고 하고, 자, 이제 대망의 순간. 이게 제가 너무 길게 하면은 제가 안 보여가지고 됐어. 자, 바로 교체하고 올게요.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잠깐만요. 끼우기 좀 할까요? 자, 여러분들, 자, 보이시나요? 자, 보이죠? 자. 와, 저 안에 보이죠? 제가 자는 데입니다. 자, 자, 더 하면 좀 굵, 굵게 해서 더. 자, 네, 자는 데고요. 우. 자, 이야, 진짜 꿈 같지 않나요? 우와, 이거 편집해가지고 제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진, 진짜 같죠? 아니, 이거 씨지 같죠, 씨지. 자, 여러분은 셀카봉을, 아, 아, 셀카봉을 사가지고 어떤 기분이, 아, 셀카봉을 사면 어떤 기분이 들어요? 아, 저는 이거를 항상 갖고 다니겠습니다. 언제 유튜브를 찍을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예담영화나 집에 좀 놀러 가면은 게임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